와, 싱크대까지 있는데 과연 가격이 얼마일까요? 여긴 진짜 옵션 부자다. 옵션 부자. 어? 뭐야? 안녕하세요. 방을 소개하는 여자 방소녀 박영은입니다. 오늘은 인천 계양구 경인교대역에 있는 두 명까지 머물 수 있는 스테이를 찾아와 봤습니다. 근데 여기 바로 앞에 우리 집 앞마당에 이렇게나 큰 시장이 있어요. 그래서 각종 카페랑 음식점이랑 약국, 병원 이런 것들이 모두 다 도보 십 초 안에 갈 수 있는 그런 거리에 있기 때문에 생활 인프라가 너무나 편리한 그런 곳입니다. 여기 포인트는 딱 두 가지입니다. 경인교대역에서 도보로 일 분 거리에 있다는 게 첫 번째고요. 두 번째로는 경인교대와 경인여대 두 개의 대학교가 바로 붙어 있는 곳에 있습니다. 그래서 대학교 기숙사는 좀 자유롭지가 않잖아요. 좀 자유롭게 살고 싶은 분들은 나와서 거주를 하시는데 여기가 딱인 곳이에요. 짜잔! 오늘 소개해드릴 계양 원스테이 프리미엄 원룸텔에 도착했습니다. 주차장이 어마무시하게 큽니다. 지금 차를 쭈르륵 댈 수 있을 정도로 엄청 큰데 사실 여기 계산시장 앞에 주차장은 유료거든요. 근데 우리 원스테이 주차는 무료입니다. 아홉 대까지. 입구부터 엄청나게 화사해요. 외국 가면은 부티크 호텔처럼 예쁘게 입구가 꾸며져 있어가지고 집에 오는 길이 아주 행복할 것 같습니다. 여기 보시면 우리 계양 원스테이는 총 육 층 건물이거든요. 그런데 이렇게 엘리베이터가 있기 때문에 캐리어를 무겁게 끌고 오셔도 들고 계단을 올라갈 일이 없어요. 이사를 올 때나 나갈 때도 너무나 편리하다는 점 기억해 주세요. 터치식 엘리베이터 교체한 지 얼마 안 된 완전 새 엘리베이터입니다. 공기청정기까지. 와, 계양에 이런 건물 흔치 않습니다. 짠! 입구부터 싱그러운 분위기, 플랜테리어라고 하는데 이 실내 분위기를 화사하게 바꿔줄 이런 식물들을 곳곳에 배치를 해놓으셔가지고 공간이 훨씬 더 상큼하고 싱그럽게 느껴집니다. 복도도 상당히 넓고 쾌적한데 입구에 보시면 이렇게 신발장을 비치를 해두셨어요. 방은 이 신발을 벗고 실내화를 이용해서 들어가는 그런 구조입니다. 삼백일 호 먼저 보겠습니다. 아, 채광이 너무 좋다. 지금 이게 메인 등을 켜지 않은 그런 방 상태인데 채광이 너무 좋고요. 무엇보다도 방이 왜 이렇게 커요? 두 명이 써도 충분히 가능한 그런 사이즈이고 이미 침대도 이 인용 침대가 들어와 있어요. 커튼도 되게 예쁘고 이렇게 창문이 있기 때문에 환기나 통풍 이런 것들도 걱정하지 않으셔도 되고요. 불을 켜면 요 정도 밝기이고요. 올해 여름 사월 달부터 시작된다고 그러잖아요. 너무너무 더울 텐데 개별 에어컨이 있는지 꼭 챙겨서 보셔야 됩니다. 냉장고, 굉장히 큰 티비, 접이식 밥상이 따로 준비가 되어 있고 개별 와이파이가 모두 세팅이 되어 있습니다. 풋 소파라 그래서 발 살짝 올려놓거나 걸터하는 그런 용도로 쓰실 수 있는 가구이고요. 이 인용 침대, 케이블 스탠드까지 모두 제공이 됩니다. 우리 원스테이 같은 경우에는 이불은 별도로 직접 준비를 하셔야 되고요. 만약 이불과 베개를 준비하지 못했다 그러면 원장님께서 이 대여해 주시는 시스템이 있어요. 처음에 삼만 원 내시면 원장님께서 준비를 해주시고, 중요한 건 또 화장실이잖아요. 근데 여기는 이 벽으로 완벽하게 화장실이 분리가 되어 있어요. 화장실을 딱 들어보면은 굉장히 또 화장실도 넓습니다. 여기까지 들어가야 돼. <laughs> 그래서 여기서 이제 샤워 하시면 되고, 여기 세면대, 그리고 이 거울에 이렇게 선반이 준비가 되어 있어가지고 폼 클렌징 같은 것들 올려놓고 쓰시기 정말 좋고요. 여기에 샤워기가 하나가 또 있어요. 그래서 샤워를 두 군데서 하실 수도 있습니다. 그리고 변기, 그리고 선반, 네, 여기에다가 수건 넣고 쓰시면은 너무 좋고요. 보통 이 고시원 같은 경우에는 약간 욕실이 작으니까는 수건 같은 것들 같이 걸어놓으면 젖거든요. 근데 여기는 옷이랑 수건 같은 거를 이렇게 따로 걸어놓을 수 있는 그런 선반도 너무 잘 돼 있지만 공간 자체가 넓어가지고 옷이 젖거나 이런 일은 절대 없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요게 또 포인트예요. 방 안에 통돌이 세탁기가 있습니다. 그래서 개별 빨래를 방 안에서 모두 해결하실 수 있다는 게 우리 원스테이 삼백일 호의 큰 장점입니다. 자, 방소녀 퀴즈 나갑니다. 원스테이 삼백일 호 독립생활 할인 쿠폰을 적용한 한 달 가격은 얼마일까요? 저희 댓글에 달아주시면 저희가 추첨해서 햄버거 세트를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방소녀의 꿀팁! 여기 일 인만 거주할 수 있는 게 아니라 이 인도 거주할 수가 있어요. 그래서 한 명 추가하면 십만 원만 더 추가를 하시면 되는데 이분의 일로 나누면 방값이 무지하게 싸집니다. 여기 그 어떤 원룸보다도 훨씬 더 저렴한 가격에 공과금도 모두 포함되어 있으니까 이것보다 돈을 더 절약하고 저금할 수 있는 방법은 없습니다. 오백일 호는 어떨지 들어가 보겠습니다. 일단 오 층이라서 햇볕이 많이 들어오는 그런 느낌이 들고요. 방 사이즈는 삼백일 호랑 동일한데 보너스가 있습니다. 바로 미니 주방이에요. 밥을 안에서 해서 드시는 것을 좋아하시는 분들은 바로 이 오백일 호를 선택하시면 너무너무 좋을 것 같고요. 일단 행거도 잘 돼 있고 무엇보다도 이 살림살이를 할 수 있는 가구 시스템이 너무 잘 돼 있어요. 여기 보시면 밥통 같은 걸 넣을 수 있는 이런 선반, 전자레인지, 옷장도 이렇게 있고요. 두 분이 써도 충분한 이 인 침대가 있고 개별 에어컨이 있습니다. 거기에다가 이 합격 의자에서 공부하면은 공부가 너무너무 잘 되잖아요. 이 공부방에서 볼 수 있는 책상과 이 책장이 놓여져 있습니다. 그래서 책이 많으신 분들은 이 오백일 호 사용하시면 정말 정말 좋을 것 같아요. 냉장고도 투도어 냉장고로 엄청 큰 사이즈의 냉장고가 설치가 되어 있어서 사실 닭가슴살 같은 거는 시켜도 많이 오잖아요. 이런 것들 한 번에 <laughs> 보관하시기가 정말 좋고 꺼내서 저기서 데워서 바로 식사까지 한 방에 해결하실 수 있는 그런 방입니다. 그리고 화장실도 통돌이 세탁기가 설치가 되어 있고요. 수납장, 변기, 휴지 걸이, 수건걸이까지 예, 필요한 거는 모두 다 세팅이 되어 있습니다. 와, 싱크대까지 있는데 과연 가격이 얼마일까요? 여기는 한 달 사용하시는 데에 방 가격이 오십삼만 원이고요. 십만 원만 추가하시면 또 두 분이서 사용이 가능합니다. 한 사람당 삼십일만 오천 원에 여름에는 시원하게, 겨울에는 따뜻하게 지낼 수 있는 거죠. 자취방처럼 전기세 걱정하고 가스비 걱정하지 않아도 됩니다, 여러분. 자, 이제 이 방소녀가 좋아하는 끝방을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백칠 호인데요. 등부터 모던해. 여기도 이 책장이 공부할 수 있는 책장이 이렇게 있고 모든 방에 이 티비와 개별 와이파이가 되어 있어요. 그래서 바퀴 달린 의자에 앉아가지고 오랫동안 공부를 하시거나 일을 보셔도, 프리랜서 분들 요즘 많으시잖아요. 여기를 개인 사무실처럼 이용을 하셔도 되거든요. 진짜 월 오십만 원대에 이 정도 컨디션의 사무실이라면 잠도 자고 먹을 수도 있고 샤워도 하고 일도 하고 개꿀이라고 생각합니다. 더 예쁜 전자레인지가 있어요. 와, 이게 되게 우드 스타일로 되게 예쁘게 생겼다. 오, 진짜 전자레인지 많은데 맞는데 거울이 있어요. 네, 여기서 화장도 <laughs> 할 수가 있겠습니다. 미니 냉장고가 있고요. 오, 뭐야? 냉장고가 또 있어. 이게 맞나요? <laughs> 냉동과 냉장이 가능한 냉장고라고 할 수 있고, 이거 화장품 냉장고 하면 되겠다. 씻고 나와서 여기서 꺼내서 스킨로션 바르고 화장하고 나가시면 돼요. 되게 돈 많은 사모님 정도는 돼야지 화장품 냉장고 따로 쓰는 거 아닌가요? 우리 원스테이는 오백칠 호의 기본 옵션입니다. 어, 무엇보다도 제가 되게 좋다고 생각을 했던 게 바로 이거예요. 여기는 옷장이 딱 이렇게 준비가 되어 있어가지고 일단 수납이 너무 잘 되고 주방이 있어서 얼마든지 여기서 요리를 해서 드시고 바로 설거지까지 하실 수가 있습니다. 화장품 냉장고까지 내가 좀 럭셔리하게 <laughs> 살아보고 싶다 그러면 인천 계양에서는 우리 원스테이 오백칠 호를 찾아주시면 되겠습니다. 여기 이 방의 가격은 사십팔만 원입니다. 화장품 냉장고와 주방까지 있는데 사십팔만 원. 저는 이 방이 제일 먼저 나갈 것 같아요. 이 방을 보시면 놓치지 마시고 독립생활 앱에서 바로 예약하시기를 바라겠습니다. 이 원스테이 지하에는 또 이 공용 공간이 숨어 있습니다. 거실이 있어요. 여기에서는 보드게임도 할 수가 있고, 그리고 이제 친구랑 같이 마주보면서 밥 먹을 수도 있고요. 이쪽에도 차를 마실 수 있는 그런 공간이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예, 온수랑 냉수가 나오는 정수기가 있고요. 와, 세탁실이 이렇게 또 따로 있어요. 방마다 세탁기가 있는 것도 편리하지만 여기에 건조기와 세탁기가 두 세트가 준비가 되어 있고요. 세탁 세제를 준비를 해주십니다. 세탁실이 또 있어. 대형 세탁기 십오 킬로그램. 이불 빨래 할 때 너무 좋고, 여기서 이불 빨아서 옥상에다가 널면 살균이 싹 되죠. 그리고 여기가 주방인데 밥솥, 전자레인지, 토스트기, 각종 냄비나 후라이팬, 향신료 같은 것들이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요리를 해서 거실에서 바로 드실 수도 있고, 뿐만이 아니라 여기 주방에 하나 또 있어요. 친구랑 요리 대결을 해도 될 것 같아요. 이렇게 공용 공간도 와, 너무 준비가 잘 되어 있습니다. 여긴 진짜 옵션 부자다. 옵션 부자.
자, 우리 원스테이는 칠 층이 숨겨져 있습니다. 바로 루프탑입니다. 짠! 와, 칠 층 같은 경우에는 이렇게 탁 트인 옥상이 있어요. 여기서 이 태양볕에 바로 이렇게 빨래를 말리실 수도 있고요. 와, 이 사방이 뻥 뚫려 있어서 지금 바람도 너무 잘 부는데 기운이 좋아. 기운이 좋은 이유는 계양산이 이렇게 이렇게 안아주고 있는 그런 형식으로 계양 원스테이를 딱 바라봐주고 있습니다. 와, 오늘 이 방 소개하는 영상을 보시면 인천에 이런 방이 있었어? 이런 생각들 많이 하실 것 같은데요. 고시원들 많이 소개해드렸지만 그 어디보다도 방이 크고 그리고 벽이 또 콘크리트로 되어 있어서 소음 걱정 없는 우리 원스테이 주거 공간으로 잠시 살 곳을 찾으신다면 너무너무 좋을 것 같습니다. 이렇게 계양 원스테이 꼼꼼하게 소개를 해드렸는데요. 아, 이 근처에 진짜 대학교도 많고 병원도 많고 은행이나 일자리 같은 것들이 너무너무 풍부한 지역이어가지고 이쪽에 일도 하면서 편하게 거주하실 곳을 찾으신다면 독립생활에서 우리 원스테이 많이 많이 검색해 주시고요. 저는 또 더 좋은 방으로 찾아오도록 하겠습니다. 안녕!